그냥 손가락으로 그렸어요.
예?
전부 손가락으로 그려갑니다.
손가락으로?
네.
특이한 또 화가시네. 나는 손가락으로 그림을 그린다.
감사합니다. 일단 입체적인 그림을 그리고 싶었어요.
계속해 입체적인 그림을 그리기에 손가락으로 그린 게 훨씬 더 질감 표현하기 좋다 이거죠? 예.
네.
안녕하세요. 7월 10일 오후 9시 제70회 힐링토크쇼 호몽캠프 시작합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창원에 계신 문화기획자 반기드는 여자님이십니다. 반기드는 여자님 인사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창원에서 문화기획자로 활동하고 있는 반기드는 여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어쨌든 게스트 반기드는 여자님 모시고 1시간 동안 즐겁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거는 미드업하는 거예요. 아바타를 이렇게 노랑머리, 그 다음에 빨간 안경 이러는데 현실에서도 내가 이런 스타일이에요? 아니면은 조금 그러니까 약간 패션이 조금 앞서가는 스타일이에요?
네.
아니면은 뭐라나 조금 현실에는 그러지 못한데 내가 아바타니까 이렇게 한번 써보시고 싶었던 거예요.
일단 노랑머리는 그때 진짜 노랑머리였고요.
예.
네, 옷 스타일도 위에 옷은 이런 게 아닌데, 네, 밑에 치마는 이런 식으로 입어요.
오. 이렇게 짧은 치마를 즐겨 입으시는 건가요?
네네. 그냥 키가 작으니까
진짜 멋쟁이시구나.
무조건 짧아야 돼요.
<laughs>
음,
저는 사실은 패션에는 좀 잔병이라서 잘 몰라요. 아, 작고 귀여운 아가씨, 경상도 아가씨구나.
어, 네네. 맞습니다.
내 그림이 팔렸습니다. 이 그림을 어디에다가 그린 그림이에요?
네. 전 그냥, 다이소 2,000원짜리 액자 있죠?
예.
네, 그쪽에 그냥 붓으로 칠하긴 너무 귀찮은 거예요. 뭔가 의미가 없어서 그냥 손가락으로 그렸어요.
예?
전부 손가락으로 그려갑니다.
손가락으로?
네.
물감은 아크릴 물감 써가지고요? 아니면은 다른 물감?
네.
요. 특이한 또 화가시네, 이 양반이.
아유, 감사합니다.
나는 손가락으로 그림을 그린다.
네.
가만 있어봐. 내가 아는 화가 중에 손가락으로 그림 그리는 사람이 있나? 없는 것 같은데. 막 그냥 행위예술 한다고 손바닥하고 온몸으로 그린 사람이 있어도 손가락으로만 그림 그리는 사람은 없는 것 같은데. 손가락으로 이렇게 붓이 말고 손가락으로 그림을 그렸을 때 그 느낌적인 느낌이랄까 뭐가 좀 달라요?
네.
일단 입체적인 그림을 그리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조금 손가락으로 그리면 그 결이 있잖아요.
네. 입체적인 그림을 그리기에 손가락으로 그린 게 훨씬 더 질감 표현하기 좋다 이거죠? 예.
네.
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시간은 어느 밤 시간, 새벽 시간, 낮 시간 어떤 때를 주로 즐겨서 이렇게 대중 없어요? 아니면은
요즘에는
음.
거의 일 시작하기 전, 그러니까 오전 11시에서 12시 사이.
이제 그림을 좀 즐겨 그리신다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주로 그러니까 이건 아니지만은 저 뒤에 있는 요 사진 마지막에
네. 음,
요거하고 요 사진들.
네.
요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그림을 그리면서 좀 창의적이고 쪼끔 그림 좀 하는데 이런 것에 대해서 요것은 언제쯤 발견된 재능일까요?
아, 이것도 사실 재능이라고 생각은 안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제가 워낙 기준이 높은 사람이라 가지고 그 누구나 저 정도는 다 그리는 줄 알아요.
음. 음.
네, 일단 그런 생각을 바탕에 깔고 있고요. 그림? 이거는 남들한테 보였을 때, 괜찮다라는 소리를 작년에 처음으로 남자친구한테 들었거든요. 그때 좀 인식하게 된 것 같아요.
오. 음. 지금 사실은 루시아님이라고 아세요? 반기드는 여자님?
네네.
서예가이자 칼리그라피스트 루시아님. 그분의 글하고 내가 그냥 직관적으로 봤을 때는 좀 덜 세련되게 보여요. 그분은 완전히 전문가시니까요. 세계적으로 또 알려지신 분이고.
맞아요.
근데 충분히 호감이 가거든요, 캘리그라픽이.
어, 감사합니다.
그림은 이런 것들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노트 작성이라든지 이렇게 할 때 이 캘리그라픽하고 같이 이렇게 어우러졌을 때 상당히 설득력이 있고 호감이 가는 그런 작품 내지 글 내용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음, 감사합니다.
그래서 요걸 모아 가지고 책을 한 권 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요새는 뭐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자꾸 책 내라 소리를 해 가지고 <laughs> 예.
오, 너무 좋죠.
지금도 제가 책을 하나 또 쓰고 있고 칼럼도 쓰고 있고 이런데 이렇게 한 권을 책을 내다 보니까 그게 나름대로 주는 매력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 가지고 이런 것들이 한 200 개만 넘으면은 뭐 충분히 뭐 사람들한테 호감이 그러니까 시를 쓰든지 아니면은 그냥 에세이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든지.
음,
저는 글솜씨가 너무 젬병이라서 이런 도전을 못하는데, 루시아님 밋업을 이렇게 해보면은 같은 글이라도 이게 다 규정이 있더라고요.
음.
우리가 봤을 때 무게중심이 흐트러지지 않는 어떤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참 너무너무 자연스럽고 한쪽으로 기우는 것 같은데 막상 뜯어보면은 그게 미국의 균형추가 맞아요.
음,
그분 글쓴. 그런 것들을 좀 배울 필요가 있다고.
음,
루시아님한테 나중에 그런 것들도 한번 배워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분은 완전 프로시니까.
음.
예. 그래요. 이게 제일 그다음에 이 사진은, 이 꽃은 무슨 꽃이에요?
이건 동네 핀 꽃이에요. 저도 잘 모르는.
그러게 나팔꽃 같이 생겼는데 나팔꽃은 아니고 서양꽃 같은데, 사진 찍는 것도 평소 때 좀 좋아하세요?
네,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해요. 네,
본인이 사진을 찍을 때 나름 노하우는 또 뭐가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진이 좀 이뻐 보이더라?
저요? 자기의 주관이 가장 개입됐을 때가 가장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어두운 분위기를 좋아해서 거의 이제 비 오기 직전? 그 하늘이 막 어두컴컴하고 이랬을 때 분위기가 이런 식으로 나와서 전 최대한 그때를 활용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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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글루미한 어떤 그런 배경을 좋아하신다고 봐야 되네, 그러면.
네,
오케이. 여기는 인스타에 올라간 그림이에요? 사진이에요?
맞아요. 사진과 글.
이게 어쨌든 간에 꽃에 머문 물방울을 참 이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또 이 꽃 그림 하면 또 미치는 분 한 분 계시지 않습니까? 행복해집이라고.
음,
꽃만 찍으면 자기한테 맨날 보내달라 하시는 분, 꽃차 하시는 분.
아,
오늘 또 경산에 계신 행복해님은 오늘 또 꽃차를 마시면서 행복해님 생각을 했는데, 아무튼 그런 의미에서 참 긍정을 많이 나눠주시고 기분 좋은 마인드를 많이 나눠주시는 분 같아요.
음,
예.
음.
돈을 많이 벌고 싶죠.
어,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그러니까 취미를 더 늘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어서 취미를 늘렸으면 좋겠어요? 아니면은 그런 취미 생활을 통해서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전 후자인 것 같아요.
<laughs> 예, 취미 생활인데 이왕이면 돈 되는 취미 생활, 아니 돈을 만들 수 있는 취미 생활 이런 걸 해보고 싶다.
그럼요. 네네.
본인은 어쨌든 나중에 결혼해 가지고 아직 사회생활 계속하면서 '아, 나는 어느 정도 좀 돈에 대해서는 좀 자유롭게 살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확신이 좀 드세요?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왜? 본인의 어떤 성격 때문에, 뭐 정리를 잘하는 성격 아니면은 기획을 잘하는 성격, 뭐 그런 것들도 자기에 대한 믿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음, 저는 기획하는 능력도 있고, 그리고 사람 간에 연결을 잘해주는, 그리고 제가 이 사람이랑 친해지고 이 사람이랑 같이 사업을 해서 뭔가 키우고 싶다. 이런 쪽을 상대방도 느끼더라고요.
음. 오.
그래서 뭔가,
아유, 아주 선한 영향력을 많이 미치시는 분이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 남들 중간에 어떤 소개를 해 주고 이런 것들도 좋아하세요?
그래서, 저는 그것도 진짜 좋은, 제가 원하는 거예요.
음. 제가 그런 오지라퍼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laughs> 누구와 누구를 소개시켜 주는 이런 걸 잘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아, 방 기자님도 그런가?'
음, 음,
싶어서 한번 물어봤어요. 아, 이 좌우명이 독특해요.
맞아요. 네,
"모든 것이 잘 되지 않음을 인정하라." 왜 이런 것을 내가 좌우명 질문했을 때 이런 말씀을 해 주셨을까?
네. 제가 요즘에 뭔가, 그러니까 삼재는 아닌데,
예. 예. 삼재. <laughs> 예.
올해부터 뭔가, 예,
아니, 요새 젊은이들도 삼재 이런 이런 말 씁니까?
제가 약간 늙어가지고,
<laughs> 늙다니요.
아유, 그럼요, 젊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요? 예.
음, 좀, 음, 음,
예. 뭔가 좀 잘 안 되는 일이 가끔은 발생한 것 같아요. 그죠? 반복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아, 이 뭐 그냥 '잘 안 되는 것은 너무 노멀한 거 아니야?
맞아요.
뭐 더 좋은 날이 또 있겠지.'
음,
이런 식의 표현이신 거라는 거네요.
맞아요.
예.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네네.
아. 아. 그렇죠. 인생은 항상 이렇게 파도의 웨이브처럼 뭔가 올라가면은 끝없이 올라갈 것 같은 기분이 들지만 언젠가 내리막도 있고 또 한없이 내리막인 것 같은데 또 오르막이 있고 그게 인생이 아닌가 싶어요.
그냥, 예, 음, 음.
예.
어, 맞아요.
음. 그 보통 친구들 간에 있지 않습니까? 나는 내가 예를 들어 가지고 짜장면을 먹고 싶어.
네,
근데 친구는 짬뽕을 먹는다고 해요.
네.
그러면은 보통 어떻게 선택이 되어지나요, 결과는? 내를 내 아 내 위주에 맞춰 가나요, 아니면 친구를 배려하나요?
음, 일단 그 친구가 정말 저를, 그러니까 저랑 친한 친구면요.
예. 배려를 해 준다.
제 위주로 가요. 그런데 뭔가, 네,
아, 친한 친구면 제일 싫어. 음.
격식을 차려야 되고, 왠지 약간 눈치가 보이고, 그러면 이제 그 친구를 배려하는 거죠.
음. 아, 이게 사회생활 만렙인데. <laughs> 근데 저는 못돼 가지고 저는 항상 제가 원하는 것을 하는데 남들이 눈치 못 채게끔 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음,
딴 사람들이 아무 생각이 없을 때, 예, 요거는 그냥 저만의 팁인데요. 제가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근데 먼저 여러 명이 한 5 명쯤 있다 이러면은 먼저 물어봐요. "오늘 뭐 먹을래?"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답이 나오기 전에 짜장면을 먼저 때려 버려요. "뭐 먹을래?" 분명히 말을 해 놓고 답 나오기 전에 "아, 오늘 짜장면은." 그다음에 반기들 사람 앞에서 짬뽕 하나 짬짜 앞에 짜장면을 다시 한번 대해 주면서 "야, 짬뽕 이 짬뽕보다는 짜장이지 않냐?
음.
그 짜장 먹으러 가." 이런 스타일이에요. <laughs> 악랄하죠.
음.
<laughs> 근데 이게 0 점 몇 초의 타이밍인데요. 나중에 한번 테스트해 보세요.
오, 네네.
맨날 내 내 맨날 내가 먹고 싶은 것만 먹을 수 있는 노하우가 생깁니다. 예, 여러분들은 동의 안 하는가 모르겠나.
음.
<laughs> 아, 저는 이것을 어 한 20년 전에 서울 올라와 가지고 진짜 많이 써먹었던 방법이에요.
음.
나이 들면서 내가 뭐 굳이 뭘 먹는 데 대해서 욕심을 하는데 그때는 이상하게 그런 뭐라 하나 항상 내가 먹고 싶은 것을 먹고 싶어 하는 그런 방법이 없을까 하고 한 1 년여를 그런 식으로 살았던 기억이 있네요. 예.
아,
<laughs> 이 브랜드 이 그러니까 우 지금 나 솔직히 말해서 반기님 나이를 정확하게 모르는데 뭐 안 물을 건데요.
네네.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아프거나 아니면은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집안이 어렵거나 이러면서 그런 부분의 에피소드는 없었을까요? 어떤 게 반기님 살아온 인생에서 좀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을까요?
그 경제적인 건 사실 제가 돈 욕심이 별로 없어요. 이렇게 보여도.
네네. 음.
그래서 돈에 대해서는 막 힘들었던 적은 사실 없고, 대신에 제가 잘하는 게 뭐지?
음음.
내가 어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지? 그리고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많이 오히려 그런 이제 내적인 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음. 아. 뭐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쯤 그런 스트레스가 많았을 때예요? 최근이에요? 아니면
저는 이미 10대 때부터 지금까지 쭉 하고 있어요.
<laughs> 어유, 10 대 때도 그렇게 힘들면 안 되는데. 10 대 때는 뭐 그냥 즐거운 일만 항상 생각하고 살았을 것 같은데. 아.
그때부터 자기에 대한 욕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미래에 대한 지금 기획자의 꿈이라든지 아니면 기획자가 아니더라도 어릴 때부터 항상 초등학교는 초등학교대로 아니면 또 중학교는 중학교대로 항상 꿈이 있는 소녀였습니까?
맞아요.
초등학교 때는 뭐가 되고 싶으셨어요?
초등학교 때는 약간 내기, 아, 지금 그땐 연예인이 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오.
뭔가 관종이었던 것 같아요.
배우 아니면 가수, 개그맨?
아니요, 전 가수였던 것 같아요.
가수. 오.
네, 무대 올라가는 거 좋아했어요.
지금도 노래는 좀 하세요?
노래보단 랩을 할걸요?
아, 랩. 오, 또 여기 오늘 이야기 많이 해주신 명태수님하고 또 맥락을 같이 하시네. 명태수님 랩도 들어보셨죠?
아, 어, 잘 못 들었던 것 같아요.
꼭 한번 들어보세요. 정말 프로입니다, 이분은. 그래서 랩을 좋아하면은 이분하고 랩 이야기를 좀 자주 해도 됩니다.
오,
그리고 멀리 살지도 않아요.
오,
이 양반 통영분이고 거제도에 직장이 있습니다. 예.
오,
그러니까 가까워요. 바다 밑으로 들어가면 금방입니다.
음,
<laughs> 그리고 재주가 마술로 하시지, 랩 하시지, 또 자동차 튜닝이 전문이신데 그거 정말 끝내주는 양반입니다. 존경스러운 분이십니다.
음, 음,
100% 좀 가까이 하고 사십시오. <laughs> 나야오님 오신지도 모르고 내가 떠들고 있는데 신공호님도 반갑습니다.
오.
오늘요 제 실수로 무대 앞에 서는 것도 한참 서는데 녹화도 안 하고 있어가지고 오늘 완전히 망쳤는데 이야기는 반기님하고 너무너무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기록은 10분만 남기지 뭐. <laughs>
그럼요.
예, 진짜 죄송해요. 내가 오늘 왜 이렇게 정신이 없는지 모르겠다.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반기님이 반가워서 그랬나 봐요.
맞아요, 맞아요.
반가운 여자 반기님의 이 닉네임을 좀 바꿔야 되겠다. <laughs> 예. 친구들이 반기님의 어떤 성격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게 나이 든 사람도 저는 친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위로 몇 살.
그거는 저도 자주 쓰는 단어입니다. 나이를 떠나서 다 친구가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어르신들의 제가 좋아하는 목적은?
어르신들이 반기님을 좋아하는 포인트가 뭘까요? 말을 잘 들어준다?
근데 전 또, 네, 맞아요. 말을 잘 들어드리는 게 가장 강점이고, 그리고 나이 어린 친구들한테는, 그러니까 그들의 롤모델이 되는 게 매력이 아닌가 싶어요.
야, 너무 좋은데? 저도 아까 우리 시작하기 전에 민우님이나 비마님하고도 한참 동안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아하.
비마님이는 이미 중년이지만은 어린 중년. 근데 민누찌님은 아직도 20대인데도 저는 브릭스님도 마찬가지고 항상 그런 분들하고 이렇게 친구처럼 이야기를 하고 지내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긍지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잘 쓰는 단어 중에 회어화라면은 말을 이해하는 꽃 이래가지고 황진이 같은 예술적인 감각이 아주 뛰어난 어떤 기생을 회어화라고 옛날에 칭했는데, 제가 만든 말이 거기서 한 자만 들어가 회어친이라는 말을 쓰는데, 친할 친자, 친구할 때 친자인데 나이를 떠나서 친구처럼 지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헤어친이라는데, 반기녀님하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반기녀님도 사실 위로 아래로 이렇게 많은 헤어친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laughs> 음, 음,
예.
감사합니다.
그렇죠?
음, 각자 배울 점이 다 있으니까요.
나중에 결혼하게 되면 창원에 사실 건가요? 위로 올라오실 건가요? 경기도 쪽으로 올라오실 건가요?
경기도 쪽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때는 또 우리 반기님을 볼 수, 가까운 데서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겠네. 그게 아마 내 예상기로는 내년 안에 이루어지겠죠?
그럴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여러분들, 반기녀님하고 반기남님이 아마 내년 안에 화촉을 밝힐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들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유도 질문을 했던 거예요. <laughs>
맞아요. 맞습니다.
예. 자, 이제 마지막 질문 좀 넘어갑시다. 10시가 넘었는데, 아까 월세 때문에 이프렌드 시작했는데 그동안 이렇게 하시면서 이프렌드가 반기녀님한테 어떤 선한 영향력을 주었는지 이렇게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이 프렌드가 아니었으면 저는 사실 비즈니스 모델을 이렇게 심도 있게 다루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오, 예, 예.
그래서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직업의 전환을
직업의 전환.
가져다 준 게 맞아요. 이프렌드예요, 저한테.
그러니까 직업의 전환은 결국 또 인생의 터닝 포인트도 있었다 소리인데, 그죠?
어, 그럼요.
아, 또 이런 분한테 이프렌드는 상을 줘야 되는데. <laughs> 아니다. 이 에스케이티한테 반기녀님이 표창장을 줘야 되나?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그게 맞는 것 같네.
아, 어, 그럴 수도 있죠. 어, 네.
<laughs> 그렇게 맞네. 아, 그래요. 오늘 거기 날씨 어땠어요?
여기 비 왔다가
오늘도 비가 왔어요?
다시 또 갰다가 네, 비 왔어요.
그래, 요즘 장마 때니까 시도 때도 없이 비가 왔다가 그치기도 하고 날씨는 거의 후덥지근하고 이런. 그래서 오늘 사실은 그다지 시작하면서 몸이 좀 많이 안 좋다는 이야기 들었는데 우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씩씩하게 이야기 잘했다, 그죠?
어, 그렇죠. 너무 잘했죠.
<laughs> 자, 어쨌든 70회, 6자에서 7자로 변해가는 70회 호몽캠프에 출연해 주셨어요. 호몽캠프에 출연한 소감도 한마디 좀 해주실까요?
일단 이런 인터뷰를 받게 돼서 너무 신기했어요.
<laughs> 그래요?
그리고
<laughs>
6자가 아니고 7자로 시작되는 이 어떻게 보면 딱 그 전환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예.
예, 그 장작의 69회까지 걸쳐오면서 되게 많은 일이 있었을 건데 여튼 7을 저로 이제 끊게 돼서 되게 신기하다, 감사하다, 라는 생각이 맨 처음에 들었고요.
예.
그리고 또 인터뷰를 제가 그냥 상대방한테 계속 하는 입장이었는데 이제는 제가 받아봐서 되게 신기하다
저도 영광입니다. <laughs> 네. <laughs>
라고 느꼈어요.
예, 감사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이미 또 반 기자님하고는 어느 정도 직접 만나 뵙지는 못했지만은 서로 통화도 하고 이런 사이라서 그래 거의 막힘 없이 그죠? 이렇게 술술 이야기를 잘 풀어나갔다고 보는 거죠, 그죠?
네네.
맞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쨌든 한 시간 넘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도 오래간만에 이렇게 반 기자님하고 수다 떠니까 저는 수다쇼라고 이렇게 이름을 한번 바꿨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좋아요.
음, 음,
나는 이게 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친한 사람들끼리 대화 나누는 게 수다잖아요.
음,
그죠? 그래요. 자, 오늘 구구자라님, 한직구님도 이제 막 오셨네요.
맞아요.
어디 갔다 이제 오셨대요. <laughs> 예, 오늘은 게스트 창원에 사시는 문화기획자 반기드는 여자님하고 이렇게 한 시간을 같이 했습니다. 예, 반갑고, 요새는 제가 앞으로 무대 나와서 이렇게 인증샷 찍고 이런 것을 안 하는데요. 한 시간 동안 수고해준 반 기자님을 위해서 여러분들 박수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예, 박수. 감사합니다. 예. 아무튼 즐겁게 한 시간 동안 또 반 기자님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하는 이야기 즐겼었을 거라고 추측을 하고, 오늘은 이 자리에서 그러면 끝을 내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시간 동안 같이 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오후 9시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 기자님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